역대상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영원까지 함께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오늘 읽어드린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의 장막이 무너졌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북쪽 이스라엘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이 땅이 무너질 것이다라고. 그 북쪽 이스라엘은 어떤 곳입니까? 이어서 남쪽 유다도 멸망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장막이 무너진다라는 겁니다. 그의 집도 그의 나라도 산산조각 나버리고 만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모스서를 근거로 해서 말씀을 보면 북쪽 이스라엘은 은을 받고 의인을 팔았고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았으며 힘없는 자들을 핍박했고 연약한 자들을 괴롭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힘없고 약한 사람들 무시하고 핍박하고 억압합니다. 이것은 신앙의 모습인 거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등 돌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의 결과로 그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된 겁니다. 다윗의 장막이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장막은 어떻습니까? 어떤 모습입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을 섬기십니까? 그렇지 않으십니까? 아, 돌려서 지금 숱한 고통과 아픔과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문제가 하나님과 나 사이의 친밀한 관계가 깨어져 버린 결과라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여러 가지 일에 멀어져서 멀찍이 주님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더 하나님 곁으로 다가갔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했고 그 음성 듣기를 사모했으며 주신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십시오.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 다윗이 춤추며 노래했던 것처럼 오직 하나님만을 열망하면서 주님 바라보고 나가게 하실, 나가게 할 때 다윗의 무너진 장막까지도 다시 세워주시고 황폐한 성읍을 다시 건축하시고 그 안에 거주하게 하실 것이며 포도원을 가꾸고 그 포도 열매를 먹게 하실 것이고 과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게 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과 은혜, 가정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무너진 다윗의 장막이 다시 세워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